다음 남자 1그룹 접영 남자 100m 경기 이어가겠습니다. 3레인 김정훈, 4레인 조동현, 5레인 권동현, 6레인 한상진, 7레인 오강택 선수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네. 선수들 출발했습니다.
송알송알님, 이승현님, 김정훈 선수 응원해주시고 있고요.
네.
이준섭 선수, 매드88의 한상진 선수 응원해주고 있습니다. 네, 1그룹 힘이 넘치는 선수들이다 보니 네, 빠른 속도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네. 옆에 선수를 견제하면서 시합을 하다 보면 체력이 갑자기 떨어질 수도 있습니다. 선수들 연습한 대로 급하지 않게 너무 욕심 부리지 않고 네, 최선을 다해줬으면 좋겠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50m 31초 43 가장 빠른 기록으로 통과를 했고요.
네.
네, 서서히 체력이 떨어져 가는 구간입니다. 네, 체력이 네.
가도 가도 도착하지 않죠. 네, 이 팀의 지금 올해 6레인의 한상진 선수 그리고 7레인의 오강택 선수가 앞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7레인의 오강택 선수 힘을 내고 있는데요.
네, 점점 빨라지고 있습니다.
네, 마지막 5m 구간이라고 생각이 들지 않습니다.
터치.
네, 역전승.
네.
<laughs> 오강택 선수 훈련이 굉장히 잘 돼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손에 땀을 쥐는 역전승이었습니다.
네, 너무 멋지게 잘했네요.